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가곡 이야기. 가곡은 농민의 노래이다. 위백규의 농가구장. 노래에는 곡조와 가사가 있습니다. 아리랑은 지역마다 곡조와 가사가 조금씩 다릅니다. 가장 유명한 아리랑은 강원도의 정선 아리랑, 호남 지역의 진도 아리랑, 경상남도의 밀양 아리랑 등 세 가지입니다. 우리는 아리랑의 곡조와 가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곡의 곡조와 가사는 무엇일까요? 가곡의 가사는 시조입니다. 시조는 초장, 중장, 종장, 삼장 형식으로 구성된 전통 정형시입니다. 시조를 우리는 학교 다닐 때 국어 시간에 배워 누구나 몇 개 정도는 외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곡의 곡조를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가곡은 일반 상민사회에서 전승이 끊겨 불리지 않고 소수의 남아있는 가곡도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조선시대에는 일반 사람들도 가곡을 즐겨 불렀습니다. 가곡은 대중가요나 다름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 점은 위백규의 농가구장을 보면 분명합니다. 위백규는 전남 장흥 사람입니다. 그는 사십 세까지 과거 공부에 전념하였습니다. 그러나 과거 시험에 자꾸 떨어지자 사십일 세 되던 해 과거를 포기하고 생업을 준비합니다. 그는 먼저 동네 촌락민을 대상으로 문중계를 조직합니다. 계의 이름은 사광회입니다. 사광회의 여러 규약을 그는 모두 네 개의 문건으로 정리하였습니다. 그중 마지막 두 개는 농규와 농가구장입니다. 농가구장은 아홉 개의 가곡입니다. 이것은 농규를 노래로 표현한 것입니다. 농가구장은 전형적인 농촌 생활을 노래에 담고 있습니다. 장흥 위씨 문중 사람들이 이 노래를 부르며 농사일을 열심히 하도록 위백규는 권하고 있습니다. 농촌의 일을 권면하는 것이 농가 구장을 지은 위백규의 의도인 것입니다. 제일 장 조출. 이것은 돋아오르는 햇빛이 서산에 비치는 이른 아침에 비온 뒤 풀이 우거진 밭들을 차례로 매겠다는 내용입니다. 서산에 돋을볕 서고 구름은 낮게 떠있구나. 비가 온 뒤 묵은 풀은 누구 밭에 더 짙어졌는가. 두어라. 차례 정해진 일이니 매는 대로 매리라. 제이 장 적전.
이것은 도롱이에 호미를 걸고 소를 몰아 물가에 자란 풀을 뜯어 먹이며 일터로 나가는 광경을 노래합니다. 도롱이에 호미 걸치고 뿔 굵은 검은 소 몰고 고동풀 뜯어 먹게 하여 깃 물가 내려갈 때 어디서 짐을 진 벗님은 함께 가자고 하는가. 제삼 장 운초. 이것은 이골저골 사례마다 우거진 잡초들을 쳐내는 광경을 묘사합니다. 뽑아내자 뽑아내자 긴 고랑 뽑아내자 바랭이 역귀를 고랑마다 뽑아내자 쉬 짙은 긴 사례는 마주 잡고 뽑아내자. 제사 장 오계. 이것은 뙤약볕에 땀을 흘리며 일을 하다가 시원한 바람에 옷깃을 열고 잠시 쉬는 광경을 표현합니다. 땀은 듣는 대로 듣고 햇볕은 쬐 대로 쬐ಂ다. 청풍에 옷깃 열고 긴 휘파람 흘려 불 때 어디서 길 가는 손님네 아는 듯이 머무는가. 제오 장 점심. 이것은 점심때가 되어 보리밥과 콩잎 반찬을 나누어 먹은 뒤 잠시 낮잠을 즐기는 광경을 묘사합니다. 행기에 보리밥이요 사발에 콩잎채라. 내 밥 많을까 걱정이요 내 반찬 적을까 걱정이라. 먹은 뒤 한숨 잠자는 것이야 너와 내가 다를 소냐. 제육 장 석귀. 이것은 해가 진 뒤 시냇물에 손발을 씻고 초동의 피리소리를 들으며 귀가하는 광경을 노래합니다. 돌아가자 돌아가자 해지거든 돌아가자. 개변에서 손발 씻고 호미 메고 돌아올 때 어디서 우배초적이 함께 가자 재촉하는고. 제칠 장 초추. 이것은 초가을 들녘에서 활짝 핀 목화와 고개 숙인 벼 이삭을 바라보며 흐뭇한 심정을 담고 노래합니다. 면화는 세 달에 네 달에로 피고 이른 벼는 이삭이 곱더라. 온유월이 언제 갔는지 칠월이 중순이로다. 아마도 하느님이 너희 만드실 때 나를 위해 만드셨구나. 제팔 장 상신. 상신은 본격적인 수확에 앞서 그 해의 햇곡식을 미리 맛보는 것을 말합니다. 제팔 장 상신은 아이들이 낚시질 가고 아내는 분주하기만 한데 햇곡식으로 지은 밥과 거른 술로 질펀한 술자리 한판 벌여 흥겹게 노는 광경을 노래합니다. 아이는 낚시질 가고 집사람은 저리 채친다. 새밥 익을 때에 새 술을 거르리라. 아마도 밥 드리고 잔 잡을 때 호흥에 겨워 하노라.
제구 장 음사. 이것은 추수가 끝난 후 노소가 모여 흥겹게 즐기는 광경을 노래에 담았습니다. 취하는 이 늙은이요 웃는 이 아이로다. 허튼 순배, 흐린 술을 고개 숙여 권할 때에 누구라서 멋진 장고소리, 긴 노래에 차례춤을 미루는가. 농가 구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장 초출에서 제육 장 석귀까지는 농번기의 하루 일과를 노래한 것이고, 나머지 삼 장은 곡식이 익어가는 초가을에서 추수가 끝난 후에 늦가을까지 농촌 생활을 노래한 것입니다. 이 노래는 단순히 농부의 생활을 표현한 것이 아닙니다. 위백규는 농가 구장을 통하여 마을의 문중 사람들이 지켜야 할 규약을 노래로 부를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문중의 규약이란 문중 사람들이 농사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규정합니다. 그런 규약을 그냥 외우기는 어렵습니다. 문중의 규약을 노래에 담아 부른다면 쉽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위백규가 문중의 규약을 노래에 담았습니다. 이것은 그 지역 향촌 문중 사람들이 가곡을 다 알고 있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흔히 가곡을 사대부의 노래, 즉 고위 관리의 노래라고 합니다. 이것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조선의 상류 계층뿐만 아니라 농촌의 농부들도 가곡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상민들이 불렀던 가곡의 곡조는 잊혀졌습니다. 만약 위백규가 농가 구장의 가사뿐 아니라 곡조도 기록하였다면 지금도 그 노래를 부를 수 있었을 텐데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금 남아있는 가곡은 조선시대의 가곡 중 아주 적은 일부입니다. 그것들은 국가문화재 삼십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보통 어떤 문화유산이 가치는 있으나 인기가 없어서 소멸될 우려가 있을 때 그것을 국가가 문화재로 지정하여 보호합니다. 가곡도 그런 문화유산의 하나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지금 남아있는 가곡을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반 민중이 부르는 가곡 위백규의 농가구장을 토론하였습니다. 재민이의 국악세계입니다. 감사합니다.